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질랜드 뉴스 Jae Channel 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 일 뉴질랜드의 주요 뉴스를 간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피아 해변에서 실종된 남성의 시신 발견. 지난 일월 구 일 오클랜드 서쪽 피아 해변에서 낚시 중 실종된 남성의 시신이 일월 십사 일 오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현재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다음 소식은 하우라키만에서 트롤 어선 침몰, 선원 두 명 구조. 일월 십사 일 저녁 오클랜드 북쪽 하우라키만에서 트롤 어선이 침몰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선원 두 명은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모기지 장기 고정금리 재조명. 국내 금리가 하락하는 가운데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가구들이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장기 고정금리가 다시 주목받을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 로또복권 십팔 세 미만 판매 금지 예정. 뉴질랜드 정부는 조만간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에게 로또복권 판매를 금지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인스턴트 키위 복권만 연령 제한이 있으나 앞으로 모든 로또 복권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오아마루에서 넷플릭스 시리즈 촬영 중. 남섬 오타고 지역 오아마루에서 할리우드 대형 작품의 촬영이 진행 중입니다. 넷플릭스는 존 스타인벡의 소설 에덴의 동쪽을 원작으로 한 시리즈를 제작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여섯 번째 소식은 노란눈 펭귄, 이십 년 내 본토 멸종 우려. 노란눈 펭귄의 둥지수가 급감하면서 이십 년 내에 뉴질랜드 본토에서 멸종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연보존부는 이에 대한 보호 조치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일곱 번째 소식은 고트섬 해양보존구역 불법 낚시 신고 증가. 뉴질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해양보존구역인 고트섬에서 불법 어업에 대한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국은 단속을 강화하고 있으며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템스에서 발생한 싸움, 남성 사망으로 이어져 경찰 수사 중. 일월 십삼 일 오후 코로만델 반도 템스에서 발생한 싸움으로 부상을 입은 남성이 결국 사망하였습니다. 경찰은 이를 살인사건으로 간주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아홉 번째는 초등학교부터 고교까지 무결석 기록 세운 학생 화제. 로토루아의 한 여고생이 초등학교 입학 이후 단 한 번도 결석하지 않은 기록을 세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학교와 지역사회는 그녀의 성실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신규 주택 건축 허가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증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뉴질랜드의 신규 주택 건축 허가 건수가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주택 공급 확대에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질랜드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Stuff, 뉴질랜드 헤럴드, 원뉴스 등 뉴질랜드 주요 매체를 참조하여 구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질랜드 뉴스 제이 채널 철입니다.